신나, 신나, 신나는! 안녕하세요. 신나, 신나, 신나는 프로골퍼 신나송입니다. 버디 안녕. 어, 지난 시간에 어프로치를 하고 나서 뭔가 좀 불안하다 했는데 와서 보니까 약간 내리막 경사에 미들펫, 거리도 좀 짧지 않은 어려운 파펫이 남아 있습니다. 많은 골퍼분들이 내리막 경사를 특히나 어려워하시는데요. 제가 내리막 경사에서 조금 더 성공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이 내리막을 얼마만큼 거리감을 만들어내야 되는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내리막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볼에서부터 홀까지의 거리가 있다면 그 중간 지점에 가서 이렇게 한번 서주시면 돼요. 이렇게 반을 나눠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지점부터 홀까지 또 반을 나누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지점부터 볼까지 반을 나누면 네 등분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럼 볼로 다시 돌아와서 설명을 드리면요. 지금 상황은 심한 내리막은 아니에요. 아주 조금의 내리막이 있는데 계산을 어떻게 하시냐면 내리막이 심하지 않다면 내가 힘을 줘서 스트로크를 해야 되는 부분은 한 등분, 두 등분, 세 등분까지 스트로크를 하시고요. 나머지 한 등분은 내리막에 의해서 굴러가는 그런 거리라고 생각을 하고 내 스트로크는 사분의 삼 지점까지 스트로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내리막이 굉장히 심하다는 그런 경우에는요. 사분의 삼까지 스트로크를 하는 게 아니라 사분의 일 지점인 한 등분에 대한 스트로크만 해주시고 나머지 세 등분은 내리막에 의해서 굴러가는 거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자, 일단은 본격적으로 이제 스트로크를 해야 되는데요. 스트로크를 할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어요. 어떤 점이냐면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많이들 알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볼이 맞고 난 후에 쭉 보내줘야 된다. 앞쪽 스윙을 크게 해야 된다라고 알고 계시는데 만약에 이 내리막 경사에서 앞쪽 스윙을 크게 하게 되면 내리막 경사에서 볼이 더 많이 굴러가는 롤이 굉장히 많아지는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앞쪽을 크게 하는 것이 아니고요. 백스트로크보다는 조금 더 작은 반 정도 스윙만 해준다라는 생각으로 약간 끊어치듯이 혹은 앞쪽을 조금 줄인다라는 느낌으로 스트로크를 하시면 훨씬 더 내리막 경사에서 많이 굴러가지 않는 퍼트를 만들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일단은 한번 쳐볼게요. 백스윙은 사분의 삼 지점 정도까지 해주고요. 포워드 앞쪽 스트로크는 조금 짧은 듯한 느낌으로 스윙을 만들어 볼게요.
내리막 경사에서 오늘 알려드린 거리를 네 가지로 네 등분으로 나눠서 계산을 하신다면 훨씬 더 편안하게 거리감을 맞출 수가 있고요. 내리막 경사에서는 앞쪽 스윙을 크게 하는 것이 아니라 평소보다 짧게 해줘야 된다는 거 기억하신다면 거리감 맞추는데 훨씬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파포를 마무리 지어봤는데요. 또 다음에는 어떤 얘기가 펼쳐질지 궁금하시죠? 다음 시간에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 아, 왜? <laughs>
아, 라인을 밟고 들어가네.